안녕하세요, 율비입니다. 1월의 마지막 날 31일에 크로노스 서버 첫 스팟전이 열렸는데요. 스팟전을 위해서 길드원들이 아지트에 모였습니다. 시간은 약 3분 정도 남았네요. 파티원끼리 모여있는데 R2M은 파티 인원이 5명입니다. 이거 5인 이상 집합금지에 걸릴 것 같은데요. 다들 마스크 잘 쓰시고요. 1분 전. 이제 가지고 있는 모든 물약과 주문서를 사용해줍니다. 더 강해져라, 얍! 요리까지 야무지게 먹어주면 이제 스팟 쟁탈전 스타트! 머맨 서식지 정면으로 텔! 으, 렉 걸린다. 우와, 사람이 엄청 많네요. 어디야? 어디로 가야 돼? 어디야? 스팟전 첫날이라 저뿐만 아니라 많은 분들이 갈 곳을 잃고 헤매고 계십니다. 아, 위가 아니고 밑으로 가는 거였구나. 좋아, 자연스러웠어. 자, 이제 어디로 가야지? 저기 수호석이 보이네요. 저걸 깨는 건가? 일단 수호석까지 냅다 띄워줍니다. 아, 스팟전 유튜브 좀 보고 올걸. 다들 싸우는 분위기니까 저도 이제 슬슬 죽단을 꺼내서 휘둘러 봅니다. 어느새 정리된 머맨 서식지. 들어오는 입구가 좁아서 20분간 입구만 잘 막으면 이길 수 있습니다. 아, 적 발견. 뭐야, 언제 들어온 거야?
쭈빼기.
나이스. 오, 각인에 성공했네요. 이제 수비를 해야 합니다. 코어를 지켜야 합니다. 저희 길드가 머맨 서식지 각인 진행 중이고요. 여기 파란 보석에도 길드 이름이 있습니다. 뭐야, 뚫린 거야? 금마초. 일로와, 일로와. 제가 처리하겠습니다. 아, 내 건 스턴이 너무 안 걸려. 아, 좀 아픈데? 으, 안 돼! 역시 혼자서는 무리였습니다. 다 같이 고고! 일로와!
쭈빼기.
나이스 샷! 그 다음은 붐! 오, 일군사령님 good!
쭈빼기.
아, 저 스킬 참 탐난단 말이야. 그리고 스팟 점령 성공! 저희에겐 길드가 하나 더 있습니다. 아직 끝이 아니에요. 오크 캠프도 지키러 가시죠. 오크 캠프 정면 텔.
다같이 입구까지 달려! 선착순 10명입니다. 스팟전 이거 재밌네요. 이번엔 제가 입구 발이 서겠습니다. 발이는 무슨, 달려! 오, 스턴 성공! 여기 지원 도와주세요! 으악, 나 죽는다! 팬님, 오늘 마라톤 한번 뛰어볼까요? 오, 히어로님, 2대1이다. 얍! 오, stun good! 죽어라! 영변이라 칼질 속도는 빠른데 공격력은 거의 장난감 칼 수준입니다. 으악, 안돼. 나 죽는다. 다시 시작된 추격전. 주옥 물약인데 피 차는 속도 이거 실합니까? 그렇게 돌고 돌고 또 돌아서 으악!
뚝배기.
내 뚝배기. 부길드라서 내부로 갈 수가 없어요. 다시 정면 텔. 자, 전 이제 한 명만 봅니다. 반대편 길마 따이스키. 최대한 어그로를 끌어주면서 상대방 진영을 흔들어 줄 겁니다. 비록 쿠쿠다스 같은 몸이지만 절대 비켜줄 수 없지. 거긴 안 돼. 차라리 날 쳐. 으악, 진짜 친다.
뚝배기.
나의 죽음을 적에게 알리지 마라. 어, 뭐야. 아, 뺏겼다. 다시 공격. 다시 한번 고기방패 갑니다. 네, 거기 상황은 어떤가요, 율비 기자? 네, 이곳은 현재 치열한 공격과 방어가 오가는 숨막히는 현장입니다. 과연 오크 캠프의 주인은 누가 될 것인가 기대가 되는데요. 이상 율비였습니다. 길마님이 열심히 코어를 깨부시고 계십니다. 이곳저곳에 십자가들이 마구 떨어집니다. Oh yeah! 다시 엠파이어 길드가 뺏어옵니다. 공격에서 수비로. 그리고 스팟 쟁탈 종료.
축배를 들어라 오늘을 위해서.
이렇게 하여 크로노스 2섭 첫 스팟전 저희 길드가 두 개의 스팟을 점령하게 되었습니다. 다들 열심히 잘 싸워주셨습니다. 사냥밖에 안 해본 사냥충이 길드에 가입해서 스팟전까지 뛰었습니다. 좋은 경험하게 해주신 제국혈맹 정말 감사드려요.
길드 아지트가 넓은 스팟 아지트로 바뀌고 스팟 상인이 새로 생겨 눌러봤더니 너무 비싸네요. 7,000 길드 코인으로는 아무것도 못 사요, 못 사. 전부 PVP에 도움이 되는 방어구들입니다. 지금 크로노스 2섭은 격동의 시간입니다. 제국 혈맹에서 다른 뜻을 가진 분들이 탈퇴를 하고 다른 길드를 만든 상태이고요. 주요 보스들은 상대 길드에서 먹고 있습니다. 그래도 오늘 스팟전은 제국 길드원들이 모두 함께 단합을 해서 좋은 결과를 가져온 것 같아 길드원으로서 기쁘네요. 그나저나 오늘 저 몇 번 죽었나요? 거의 먼지가 되어 사라질 뻔했어요. 우왕, 스팟전 분배금입니다. 감사합니다. 좋은 곳에 쓸게요. 타자를 치면 이렇게 앞에 마크도 뜹니다. 안녕하세요. 짜잔. 이렇게 좋은 추억들을 남기고 좋은 분들과 즐겁게 게임할 수 있어서 정말 행복했습니다. 솔직히 스팟 못 먹을 수도 있겠다고 생각했었는데 힘을 합치니까 안 되는 게 없네요. 함께한 기간은 얼마 되지 않았지만 그래도 정이 많이 들었어요. 그럼 이제 각자의 위치에서 화이팅! 다들 수고하셨습니다. 해산!
'Cause you are my girl. You are the one that I envision in my dreams.